우현아, 밥먹자. 우현아, 밥먹자. 고기. 우현아, 고기. 밥먹자, 우현아. 고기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김우현, 사랑해요. 김우현, 사랑해요. 우현이도 한번 해줘. 사랑해요. 한 번만 해줘. 아이고, 그래. 사랑해요. 밥먹자, 우현아. 밥먹자. 고기 먹자. 아이, 아빠 똥치. <laughs> 밥 먹자. 가자. 응. 응, 밥 먹고 와서 해, 우현아. 응, 밥 먹고 와서 해, 우현이. 아이, 예뻐라. 우현아, 밥 먹고 와서 해. 그렇지. 아유, 밥 먹고 와서 해. 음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